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예초기 사용 방법에 대하여 처음부터 끝까지 가장 간단 명료하게 정리해 드리는 시간입니다. 예초기 사용하시기 전에 기본정비, 그리고 안전하게 시동 거는 방법, 잔디와 같이 짧은 풀 정리하는 요령, 우거진 잡풀 작업 요령, 일 년 내외의 아카시아나 큰낭아초나 족제비싸리나 참싸리 등의 잡목 신초들을 정리하는 방법, 그리고 환삼덩굴, 칡넝쿨 등 지긋지긋한 넝쿨성 잡초 예초하기 등등등 예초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먼저 예초기 기본 정비는요, 엔진의 흡입구에 있는 에어클리너 청소하기입니다. 휘발유에 담가 가지고 쪼물락쪼물락, 그리고 꼭 짜고 쪼물락쪼물락 요래 꼭 짜고 이렇게 해서 두세 번 정도 짜내 가지고 튼 다음에 기름을 튼 다음에 그 다음에 조립하면 요게 끝입니다. 두 번째는 플렉시블 샤프트 안에 들어있는 동력 케이블, 즉 인너 케이블 마모 상태를 점검하고 구리스를 주입하기입니다. 엔진 클러치 케이스에 연결된 플렉시블 샤프트를 분해하고 인너 케이블에 구리스를 충분히 넣어준 다음에 조립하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기어뭉치를 분해하고 기어뭉치 안에 구리스를 주입하기입니다. 주사기로 넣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는 이렇게 막대기를 이용해 가지고 충분히 적셔준 다음에 아, 넣어주거나 또는 구리스에 담가 가지고 주물럭주물럭 해가지고 다시 넣어줘도 되겠습니다. 좀 많이 들어가는 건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적게 들어가는 게 문제가 되겠죠. 저희들은 거의 매일 작업하기 전에 하는 기본 정비지만 일반인들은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리고 저 벌초할 때만 쓸 것 같지만 어, 벌초하러 가기 전에 며칠 전에 이렇게 정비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안전하게 예초기 시동 거는 방법입니다. 한 손으로 작업봉을 들고, 이거 반드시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발로 엔진 하우징을 밟은 다음에 꼭 밟아줘야죠. 그리고 시동 핸들을 잡고, 어, 시동을 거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은 악셀레타 조절 레버와 트로틀 밸브 사이를 케이블로 연결돼 가지고 엔진 출력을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케이블이 꼬이거나 케이블이 당겨지게 되면은 시동을 거는 순간 붕 하고 엔진 회전수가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예초기 날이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사람이나 물건을 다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도날, 즉 칼날을 장착한 상태라면 더더욱 위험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어, 그 다음은 잔디깎기 요령입니다. 잔디같이 요래 짧은 것 있죠. 요래 짧은 것들은 생장점을 건드리지 않아야 하면 물론이고요. 지표면에서 최소한 오 센티미터 정도, 생장점은 지표면에 거의 붙어 있어요, 잔디는. 그렇지만 고래 잘라갖고는 죽습니다. 잔디가 거의 죽어요. 세력이 약화, 약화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잡풀들한테 치이게 되잖아요. 그래서 최소한 지표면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그 위를 잘라야 됩니다.
그리고 또 깨끗하게 보여야 할 정원이나 산소 같은 때 이런 데 벌초할 때는 일반 잔디보다가 좀 더 아름답게 보여야 되기 때문에 삼 센티미터, 지표면에서 삼 센티미터까지 남겨두고 잘라도 좋겠다고 저는 항상 생각합니다. 이거보다 더 짧, 짧게 이렇게 깎아버리게 되면요, 잔디가 무척 큰 스트레스를 받게 돼가지고 성장하는데 지장이 있는 것은 물론이고 대사작용, 즉 광합성 작용이 급격히 떨어져 가지고 금방 예초한 후 당분간은 잔디가 살아남기 위해서 엄청난 체력 소모를 하게 될 것입니다. 기후가 나빠지게 될 경우에는 고사해 버릴 수도 있다는 거죠. 유능한 이발사가 머리를 깎을 때 최소한 삼에서 오 회 정도는 깎은데 또 깎고 깎은데 또 깎고 이런 식으로 고름질을 하죠. 예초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리 깎는 것처럼 그렇게 삼에서 오 회 정도 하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 한두 번 정도 고름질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예초에 나가면서 베어진 부분과 앞으로 베어야 할 부분을 전체적으로 고름질을 감안해 가지고 높낮이를 맞춰 가지고 고름질을 최소한 한두 번 정도는 해야 아름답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잡풀 잡초 작업할 때 한 번은 최종 마무리한다는 생각, 한 번에 바로 간다는 생각보다는 한 번 이렇게 쫙 자르고 나서 다시 잡풀 우거졌을 때는 그 밑에 정리하겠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잡, 잡풀 같은 경우는 한 팔십 퍼센트까지만 이렇게 예초를 한다고 생각해야지 백 퍼센트 잔디밭처럼 그렇게 예초한다고 생각하시면 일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키가 지나치게 크다면 이, 삼 회에 걸쳐서 키를 낮추어가는 방법이 좋겠고요. 잡초가 있는 바닥을 칠 때도 돌멩이나 장애물이 있는 경우에 줄날 끝으로 살짝 살짝 치고 나가면 되지 그걸 칼날까지 막 대일 필요는 없다는 거죠. 아, 이때 칼날이 부딪히면 칼날이 깨지거나 돌멩이 파편이 발생해가 위험할 수 있으니 반드시 줄날 끝부분으로 예초를 한다는 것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올해 돋아난 잡목 신초들을 정리하는 방법은요. 줄날은 잎이나 새끼손가락보다 작은 가지를 치거나 잡풀을 정리할 때 사용하시고, 본격적인 잡목 정리는 칼날로만 친다는 생각 또는 원형날로만 친다는 생각, 이런 생각을 하는 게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너무 막 저걸로 막 줄날로 해가지고 깨끗하게 조지겠다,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지금은 그렇게 원형날이나 이도날로 깎고 나서 그 다음에 거기서 새로운 싹이 올라올 때, 요때 뭐 십 센티미터 정도 될 때, 요때는 그냥 줄날로 휙 쳐보면 깨끗하게 정리가 되죠. 요렇게 두 번에 걸쳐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환삼덩굴, 칡넝쿨 등 넝쿨성 잡초를 제거하는 요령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런 그런 구조물이나 나무나 이런 걸 막 타고 올라가잖아요. 이것을, 어, 작업할 때 구조물이나 펜스 같은 거 이런 걸 칠 때 칼날은 절대로 대이면 안 돼요. 칼날은 멀찍이 떨어져 가지고 줄날 끝이 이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만 펜스나 구조물을 때린다고 생각해야지, 너무 바짝 확 들이대다는, 어, 공구리에 닿아버리면 그 칼날이 깨지거나 또는 어, 펜스에 막 뭐 펜스가 잘려버립니다. 그러니까 어, 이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줄날 끌만 대인다고 생각하고 슬쩍슬쩍 훑어나가면 되겠습니다. 예초기로 펜스에 붙인, 붙어있는 그 칡 넝쿨 있죠. 그 초보자들은 뭐 그거를 자르라고 가까이 가까이 대다가 결국은 펜스를 잘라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일부러 하려고 말고 멀찍이서 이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면 줄날만 대가고 축축축축 치고 나가라 하는 거죠. 이거를 하나하나 다 하려고 하면 그게 바로 가장 나쁜 작업 방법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펜스도 상하고 작업도 안 되고 그리고 예초기도 상하게 되니까요. 자, 이제 정리가 되셨습니까? 지금 밑둥을 잘라준 다음에 펜스에 걸린 부분은 잎만 이렇게 훑어준다. 요런 식으로 하는 거. 그게 바로 예초하는 요령이 되겠습니다. 초보자들은 칡넝쿨을 하나하나 모두 뜯어내려 가다가 펜스 잘라먹는 거 정말로 자주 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초기 사용 방법입니다. 예초기 작업은 경험에 따른 감이 있어야 되죠. 전문가들은 눈으로 일일이 잘렸나 안 잘렸나 보지를 않고 감으로 판단하고 휙휙 지나가 버립니다. 그런데 초보자들은 어떠나요? 하나하나 베었는지 안 베었는지 안 베었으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되다 결국은 사고를 치기 마련이죠. 그리고 초보자들은 바닥의 잡물이나 돌멩이, 벽이나 기둥 등 구조물에 대해서 지나친 경계심, 그게 바로 작업 진도를 못 나가게 하고 작업의 그 능률을 어, 낮추는 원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적당한 거리에서 전체를 보고 한 이, 삼 회배 정도, 가로 세로 일 점 오 미터 정도를 보고 쑥쑥, 왜냐면 왜 일 점 오 미터냐면은 작업봉이 닿이는 위치가 있잖아요. 좌우로 일 점 오 미터 정도 이상 안 나가, 안 나가거든요. 거기만 전체적으로 보면서 이제 가까이 위험한 데만 싹 보고, 그리고 발 디딜 곳은 보고 석석 밀고 나가야지. 그렇지 않고 초보자들처럼 거기 디테일하게 가까이 가까이 요래 정확히 자르려고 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줄날은요, 그 주위로만 가뿌려도 아래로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씩씩씩 다 치고 나갑니다. 그 줄날의 특성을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너무 깨끗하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에 일은 더뎌지고 보호해야 될 시설물은 상처투성이가 되고 일은 오히려 더 너저분하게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